휘나, 아빠 보고 싶어? 아빠 보고 싶어?
세포. 세포.
아빠한테 전화할까?
싫어.
아빠 안 보고 싶어?
싫어.
보고 싶어?
싫어.
삐졌어?
아빠 싫어.
아빠 싫어?
아빠 싫어.
왜 아빠 안 와서?
아빠 싫어.
아빠 안 와서 싫어? 아빠 보고 싶어?
아빠 안 좋아해.
<laughs> 아빠 안 사랑해?
아빠 안 사랑해.
<laughs>
아빠 안 사랑해.
아빠 미워? 아빠 미워?
아, 아빠 싫어.
아빠 미워?
아빠 미워.
<laughs> 엄마는?
엄마 안 좋아.
<laughs> 엄마 안 좋아? 세니야 엄마 밉대.
엄마 싫어.
얘는 하루 종일 곰생활이야.
엄마 싫어.